알리 가성비 넘치는 차량용품 3가지 1. 모락조나 A7 맥세이프 차량용 고속 무선 충전 거치대는 정말 혁신적인 아이템입니다. 마그네틱 기능 덕분에 스마트폰을 손쉽게 부착할 수 있어 주행 중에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고속 무선 충전으로 배터리 걱정 없이 장거리 운전이 가능하다는 점이 특히 마음에 듭니다. LED 라이트가 있어 밤에도 쉽게 위치를 찾을 수 있고 Type-C 연결로 다양한 기기와 호환됩니다. 이 제품은 스타일과 기능성을 모두 갖춘 완벽한 선택이라고 자신있게 추천합니다. 휴대용 공기 압축기 타이어 팽창기는 자동차, 오토바이, 자전거 등 다양한 타이어에 최적화된 제품으로 특히 점프 스타터와 손전등 기능이 포함되어 있어 비상 상황에서도 든든한 친구가 되어줍니다. 사용이 간편하고 컴팩트한 디자인 덕분에 언제 어디서나 손쉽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. 고객들은 이 제품의 강력한 압축 성능과 빠른 충전 속도에 매우 만족하며 특히 여행이나 캠핑 시 유용하다고 극찬하고 있습니다. 다재다능한 기능과 신뢰성 있는 성능으로 이 펌프는 모든 차량 소유자에게 필수 아이템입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Carlinkit 5 2air 무선 카플레이는 혁신적인 차량 경험을 선사합니다. 이 제품은 OEM 유선 카플레이 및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하여 복잡한 연결 없이도 스마트폰의 기능을 손쉽게 활용할 수 있게 해줍니다. 특히 와이즈와 스포티파이와의 호환성 덕분에 운전 중에도 간편하게 내비게이션과 음악 스트리밍이 가능합니다. 5.8GHz 와이파이와 BT 5.0 기술로 빠르고 안정적인 연결을 제공하며 시리를 통한 음성 명령으로 더욱 안전하게 운전할 수 있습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의 사용 편리함과 성능에 극찬을 보내고 있으며 자동차의 스마트 기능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스타일과 기능성을 모두 갖춘 Carlinkit 5 2air는 모든 차주에게 강력히 추천드립니다.